네, 나오니까 이렇게 단풍이 들었는 모습이 하늘에 또 빛깔과 너무 어우러져서 너무 예쁘네요. 레온가 아침도 안 먹고 점심도 안 먹고 지금 기침하고 있습니다. 밖에 뭐 먹으러 갈까 하면서 생각하면서 왔는데 지금 도서관 갔다가 이렇게 앞산공원에 왔습니다. 용우가 콜록콜록 하는데 감기 조심하세요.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세요. 이런 모습입니다. 아, 예전에 아버지랑 앉아 있었던 의자네요. 아버지랑 산에 와서 앉아 있었던 의자입니다. 이곳에 앉아서 아버지랑 쉬고 갔던 곳입니다. 이 의자에 앉기도 하고 이 의자에 앉기도 하고 이 의자에 앉기도 했습니다. 용의 할아버지하고 잘 앉아서 쉬던 의자들.
앉아볼까?
저기 할아버지랑 앉아서.
의자가 바뀐 건가?
바뀌었지만 예전에 저기 앉아서 할아버지랑 얘기하다가 내려오고 그랬어. 화장실은 저기 기와, 천기와 화장실에 가. 샬로.